2022 1학기 기말고사 세화고 13번 문제입니다. 어떤 세균으로부터 효소 X를 분리하여, 됐죠? 어떤 세균으로부터 효소 X를 분리해서 기질용액과 함께 온도 조절기에 넣어서 반응을 시켰다. 그림과는 시간에 따른 온도 조절기의 온도 변화를, 나는 시간에 따른 효소 X의 활성도를 측정하여 나타낸 것이다. 자, 살짝 평상시 보던 그런 그림이 아니죠. 살짝 당황할 수 있는데, 우리가 효소가요, 체온 범위에서, 사람의 체온 범위에서, 그죠? 활성도가 높다고 했잖아요. 그죠? 일반적으로 그런 게 많은데, 효소 중에 아닌 것들도 있어요. 예를 들면 지금 온도가 90도인데요. 활성도가 엄청 높죠. 그죠? 됐죠? 뭐 거의 뭐 100%네, 100%, 그죠? 즉 90도가 이 효소한테는 최적 온도입니다. 효소 중에 혹시 들어봤을까요? Taq이라고 있습니다. Taq. Taq polymerase라고 박테리아에서, 그죠? 나온 우리가 찾아낸 효소인데요. 얘가요, 높은 열에 강합니다. 그래서 이걸 찾음으로 해서 우리 친구들 많이 들어봤을 텐데 PCR이라고 알죠? PCR. PCR. 그죠? DNA 증폭하는 거. 우리 범죄 현장 같은 데서 머리카락 조금만 있으면 그걸로 이제 증폭해갖고 범인 찾는 거 이런 거 있죠. 법의학 같은 거, 그죠? 그래서 많이 활용하는 게 PCR이라는 유전공학, 생명공학적인 방법이 있습니다. 이 효소를 찾음으로 해서 많이 쓰게 된 겁니다. 그죠? 엄청나게 이제 그 법의학 기술이 발달한 겁니다. 됐죠? 그런 거 있습니다. 그 다음에 뭐, 요때, 그죠? 기능 잘하는 것도 일반적인데, B는 잘 못하네. 그죠? C는요, 요때, 그죠? 뭐, 절반 정도. 그죠? 괜찮죠? 이렇게? 괜찮죠? 효소마다, 활성도가 다르다는 겁니다. 온도에 따른. 괜찮죠? 그렇게 확인하고요. 자, 올라갑니다. 올라갑니다. 이에 대한 설명. 자, 효소 X의 활성은 60보다 90이 더 작다고? 90이 더 높죠? 90이 더 높아요. 그죠? 될까요? 90이 더 높습니다. 그죠? 괜찮죠? 효소 X 활성도니까. 그죠? 괜찮죠? 되겠지? 자, 그 다음에 2번에 구간 A에서 효소 X는 열의 기능을 상실? 아니죠. 활성도가 높은데 왜 상실이야? 그죠? 기능 잘하는 건데. 틀렸죠? 괜찮죠? D번에 효소 반응은 구간 B보다 C에서 활발? 활성도를 봅시다. 활성도. 자, B가 여기고요. 반응 안 하네, 여기는. C가 더 잘하네. 그죠? 그렇죠? C가 더 잘합니다. 그죠? C가 잘합니다. B보다 C가 높다. B가 보다 C가 높다. 맞는 말이네요. 답은 디귿만. 되겠죠? 2022 세화고 1학기 기말고사 13번 문제의 정답은 디귿만 맞습니다.